안녕하세요. 바둑닥터입니다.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? 저는 지금 어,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호점에 와서 수업을 준비하고 있는데요. 어, 자그마한 공간인데 어, 지금 수업하기 전에 잠깐 좀 시간이 나서 간단하게 바둑을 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여러분들께 안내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많은 분들이 지금보다 이제 또 기력 향상에 대해서 갈증을 느끼셔서 또 선생님을 찾기도 하고 또 이제 많은 매체나 또 유튜브 강의를 또 보곤 하는데요. 기본적으로 어, 그런 걸 떠나서 제가 한마디로 좀 정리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. 바둑을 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바둑이라는 거는 쉽게 그냥 한마디로 설명하면은 수읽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수를 읽는 거죠. 결국에는 수를 더 잘 읽는 사람이 더 바둑을 잘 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정석, 포석, 뭐 끝내기 여러 가지가 있지만 기본적으로 잘 두기 위해서는 수읽기가 갖춰져야 돼요. 그러면 수읽기를 잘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기본적으로는 음, 가장 좋은 수읽기 훈련은 첫 번째로는 당연히 실전 대국입니다. 근데 아마 이거는 여러분들이 대부분 다 하고 계시는 걸 거예요, 아마. 그 실전 대국을 꼭 하고 나면 어, 두 번째로 하셔야 되는 게 꼭 복기를 하셔야 돼요. 복기를 하셔서 본인이 어떤 점에서 실수가 있는지 있었는지 한번 들여다봐야 하고요. 그리고 키포인트로 한 가지를 이제 수읽기 훈련을 말씀을 드리면 꼭 사활과 술, 그리고 수상전, 그리고 맥점 이런 문제풀이를 꼭 하셔야 돼요. 그거를 하셔야 수읽기를 정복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근데 한 가지, 어, 저도 물론 뭐 <clears throat> 수읽기와 관련된 콘텐츠를 만들고는 하지만 실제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음, 수읽기 실력을 향상시키고 싶다면 종이로 되어 있는 그런 문제들 있죠. 어, 이렇게 모바일 앱이 응수를 해주는 게 아니라 본인 스스로 풀 수 있는 문제, 그런 문제 풀이들을 해보셔서 본인이 읽을 수 있는 한계의 수준까지 읽는 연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오늘은 좀 어, 간단하게 네, 한마디로 좀 정립을 해드렸는데요. 바둑 실력이란 수읽기 실력과 비례한다. 그러면 수읽기를 하기 위해서는 사활, 수상전, 맥점 공부를 꼭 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네, 짤막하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